안녕하세요, Jay입니다. 오늘은 수채화 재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미술재료 구입 시 수없이 많은 스케치북에 당황하실 텐데요. 수채화뿐만 아니라 그림을 시작하신 분들은 우선 이것을 아셔야 해요. 우리가 사려는 종이를 살펴보면 종이의 무게가 써 있습니다. 백, 백삼십, 백육십, 이백. 여러분, 종이마다 무게가 표기되어 있다는 사실을 아셨나요? 저는 그림 그릴 종이를 고를 때 무게부터 살펴봅니다. 이게 저의 노하우인데요. 내가 사용하려는 재료에 따라 종이의 무게를 살펴보고 종이를 선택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인쇄용 에이포지는 육십 그램에서 팔십 그램입니다. 어릴 때 사용했던 팔 절 스케치북은 백 그램 정도이며 드로잉이나 스케치를 위한 종이입니다. 여러 매체를 사용할 경우 종이의 무게가 백오십 그램에서 백팔십 그램, 이백 그램인 종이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배울 수채화 종이의 무게는 삼백 그램을 사용하게 됩니다. 내가 사용하려는 재료의 특성에 따라 궁합이 맞는 종이를 선택하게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수채화 이야기이니 수채화 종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수채화 종이의 경우 무게가 삼백 그램인 종이를 추천하는데요. 여러분, 왜 삼백 그램의 종이를 사용할까요? 만약 수채화를 팔십 그램의 에이포지에 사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물에 의해 종이는 찢어지게 되겠죠. 그렇다면 조금 높은 백 그램이나 백오십 그램은 어떻게 될까요? 물을 조금 사용하게 되면 종이는 수채화를 견디게 되겠지만 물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 제가 시범으로 보였던 물방울을 떨어뜨리거나 하면 종이에 뒤틀림 현상이 나타나서 수채화가 완성이 되었을 때 난감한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물을 많이 머금을 수 있는 삼백 그램의 종이를 수채화 종이로 권합니다. 여러분, 팔십 그램의 종이보다 백 그램의 종이가 더 비싸겠죠? 그래서 수채화 종이값이 많이 비싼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종이에 진심이었던 제가 돈을 얼마나 많이 썼는지. 또한 같은 삼백 그램이라도 종이의 결에 따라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초보자의 경우는 연습을 많이 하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낮은 삼백 그램의 종이에서 시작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수채화 종이로 된 예쁜 스케치북 형식도 있고요. 그림을 크게 그리는 전문가들은 롤 형식의 종이를 사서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종이마다 무게가 있구나, 재료마다 궁합이 맞는 종이가 있구나, 그리고 수채화는 삼백 그램 종이와 천생연분이구나 라고 배우는 시간이었고요. 더 자세한 것은 다음에 다뤄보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아르씨 삼백 그램을 사용하는데요. 색의 번짐이나 흡수력 모든 면에서 우수하다고 생각합니다. 수채화 스케치를 위해서는 연필을 사용하게 되겠는데요. 연필을 보시면 H, B 그리고 이렇게 숫자가 쓰여 있습니다. B가 H보다 진한 흑심이며 숫자는 연필심의 굵기를 말합니다. 그래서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연필 흑연이 어떻게 나올까요? 그림을 진하게 그려지게 하겠죠. 그렇다면 수채화 스케치를 위해서는 어떤 연필을 사용해야 할까요? 스케치하고 지우개로 지웠을 때 흔적이 많이 남지 않는 연한 에이치비, 즉 저희가 학교 다닐 때 사용하던 일반 연필로 스케치해도 무방합니다. 흔히들 아시는 사 피 연필은 초보자에게는 너무 진합니다. 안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아이들이 쓰는 연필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수채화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스케치를 지우고 다시 그리고 하며 종이가 너덜너덜하게 보풀이 생기게 만드는데요. 이것은 색칠을 할 때 맑은 느낌 낼 때 어, 방해가 되는 요소입니다. 수채화 스케치 정말 쉽게 하는 방법, 엄마 아빠들도 하기 쉬운 방법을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기대해 주세요. 아, 그리고 연필과 지우개를 보호하기 위한 필통도 꼭 준비해 주시면 좋겠죠? 물감은 제가 이렇게 신한 알파 홀바인 윈저 뉴튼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리고 하이라이트와 특수한 경우에 사용하는 펄 물감이 있습니다. 제가 중학교 때 신한 물감을 사용하다 예고 입시를 준비하면서 홀바인 물감을 알게 되었는데요. 홀바인 물감이 그때 당시 한 색에 사천 원이었습니다. 지금은 만 원이죠. 그런 손 떨리는 가격에 홀바인 물감을 쓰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그림에서 빛이 났거든요. 색감이 어마어마하게 달랐어요. 그래서 그때 알았습니다. 물감을 좋은 걸 사용하면 그림의 느낌이 정말 많이 다르구나 라고요. 여러분, 제가 이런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한 이유는 생각해보세요. 누구는 싼 물감으로 입시를 하게 되고 누구는 비싼 물감으로 입시를 하게 된다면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실력이 비슷비슷하다면 색이 맑고 예쁜 그림이 더 눈에 띄지 않을까요? 그래서 미대 입시의 형평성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미대로 유명한 홍대에서는 특단의 조치를 내리게 됩니다. 모두가 같은 물감을 사용해서 입시를 치르게 하기로요. 실기 입시 당일에 입시생들에게 물감을 나눠줘서 시험을 치르게 하였고 그 물감이 바로 이 알파 전문가 물감입니다. 그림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알파가 많이 생소하실 텐데요. 알파는 홍대 입시 물감으로 선정되면서 물감의 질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제가 알파에게 협찬을 받은 건 아니고요. 알파는 홍대 입시 물감이 되었고 지금까지 저의 물감으로도 잘 사용되고 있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번에 미국에서 사용하게 된 윈저 뉴튼과 홀바인 알파 이렇게 세 물감을 저는 추천을 드리는데요. 세 물감의 가격은 알파, 홀바인, 윈저 뉴튼 순으로 가격이 높아집니다. 물감의 비교는 앞으로 수채화 시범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어떤 물감을 사용했는지 댓글이나 설명란에 적어놓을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채화 물감에서 어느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없는 이유는 제가 오랜 시간 수채화 물감을 사용해 보면서 느낀 점은 물감 회사들이 모든 색깔의 물감을 다 잘 만들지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알파는 초록색을 잘 만들지만 파란색은 별로이고 홀바인은 블루를 잘 만들지만 초록색은 별로이고 윈저 뉴튼은 색깔이 영롱하지만 보라색이 별로인 경우도 있었습니다. 제 경우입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일 뿐입니다. 물감을 구입하실 때 꼭 비싼 걸 사야 하냐고 질문하시면 물감은 가격이 비싼 것을 사용하면 그만큼의 값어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차이가 있냐면요. 어, 수채화는 물을 사용해서 하는 그림이잖아요. 그래서 물이 마르면서 나타나는 효과가 물감마다 다릅니다. 싼 물감을 사용하면 물자국이 지저분하게 남게 되고 색이 빛바란 색으로 변합니다. 채도가 떨어진다라는 표현을 하게 되죠. 하지만 비싼 물감을 사용하면 물자국부터 색의 영롱함이 정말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한번 살 때 이왕이면 전문가용을 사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물감을 팔레트에 잘 말리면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물감을 처음 사실 때는 큰 용량의 물감을 사시는 것보다 작은 용량의 물감을 산 후에 내가 자주 쓰는 물감을 나중에 낱개로 구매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요즘 큐브 형식의 물감들을 보는데요. 취미 미술을 하시는 분들이 손쉽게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큐브 물감이 나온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분명 물감을 큐브로 만들기 위해 재료에 어떤 화학 재료를 넣었겠죠. 그러한 점과 저는 수채화를 하면서 색을 자주 섞어주는데요. 만약 큐브 물감을 사용하게 되면 다른 물감이 큐브 물감 사이에 껴서 맑은 색을 다음번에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큐브보다는 세척이 편한 튜브 물감을 사서 직접 팔레트에 짜서 사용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입니다. 그리고 큐브보다는 튜브 물감이 조금 더 비쌉니다. 이 펄 물감은 하이라이트와 특수한 상황에 사용되는데요. 캘리그라피와 수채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십니다. 일반 물감과는 달리 따로 구매를 하셔야 하고 펄 물감도 가격이 높아질수록 색이 이뻐집니다. 앞으로 펄 물감을 사용해서 예시 작품으로도 많이 선보일 예정이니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수채화 종이, 연필, 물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번에는 팔레트와 붓, 그 밖에 수채화 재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은 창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소중한 여러분, 다음에 뵐게요.